<laughs> 그래도 하나 맞췄어. 파울! 파울! 어이, 파울! <laughs> 아유, 파울! 야, 투수 힘들겠다, 너. 아유, 뭐야, 이거. 투수 땅볼. 아이, 삼진. 이게 130kg짜리구나, 애기는.
조절이 될 거예요, 이거. 저 120 이렇게.
야, 낭구 잘하네. 어, 골프 치면 잘 맞추겠다. 이거 하는 거 보니까 잘 치네. 그지? 이거 쉬운 게 아닌데. 어유, 야, 이거. 야.
야, 다시 집어넣어. 구멍 다시 집어넣어.
어, 야. 오, 잘 때리네. 오. 하나 남았어. 아이.
누르면 돼?